우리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바울의 이제 두 번째 기도, 에베소서에서 이제 1장에 나온 것과 오늘 우리가 읽었던 3장 이 기도를 계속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두 번째 기도에서 바울이 기도했던 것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은 크게 보면 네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바울이 이 간절히 기도했던 것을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그것은 에베소 성도님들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강건해지기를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속사람이 있잖아요. 우리의 심령이 속사람인데 이 심령이 점점 강한 사람이 돼야지 심령이 자꾸 약해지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고 그렇게 기도를 했죠. 또 이제 두 번째 바울이 에베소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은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내 마음에 항상 살아 역사하는 그렇게 해달라고, 우리 에베소 성도들이 항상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그때 이제 자기가 죽어야 주님께서 사시고 또 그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런 관계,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가 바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는 것이고, 오늘은 이제 세 번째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또 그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세 번째 기도. 오늘은 그 세 번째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 믿음도 시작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 예수 날 사랑하신 찬양을 드렸지만은 그 찬양이 가슴에 와닿지 않고 믿어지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교회에 다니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잘 아는 사람들은 믿음이 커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께 헌신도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네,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 내지 선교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죠. 근데 어느 날 누군가 허드슨 테일러여, 왜 이 중국에 가서 고생을 하느냐 그렇게 물어볼 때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습니다. 딱 그 한마디죠. 그러니까 그분이 선교를 하는 이유는 주님의 사랑에 매여서 하는 것이죠. 그렇죠? 목회를 하는 사람이 왜 목회하십니까? 주님이 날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게 대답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이죠. 우리가 왜 교회 와서 헌신하세요? 누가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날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아는 사람들은 생명까지도 내어드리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에 매이기만 한다면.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힘써야 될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고, 또한 교회가 설교와 또 가르침과 모든 것의 핵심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는 것. 이걸 놓치면 다른 거 아무리 해도 잘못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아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일이죠. 여러분, 사랑을 받으면 행복하지 않습니까?
네.
일단은 사랑을 받으면 행복한 것이에요. 사랑을 알기 전에 우선 모르면서도 받으면 벌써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에 와서도 성도님들이 날 사랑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목회자가 특별히 사랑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좋잖아요. 근데 목사님은 날 미워하는 것 같아 이러면 교회 나오기 싫은 거예요. 그 제일 싫은 게 제일 그거 아니겠어요? 저도 반성을 많이 하면 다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을 표현을 못 해가지고.
낙심하는 분들이 계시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랑을 줘야 되고 또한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집에서도 부모님 사랑, 형제 사랑, 뭐 이런 사랑을 받는 사람은 벌써 다르잖아요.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은 달라도 한참 다릅니다. 근데 이 사랑에 목말라 하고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없었고 뭐 이러다 보면 사랑이 갈급한 것이고, 그런 사랑을 잘 그래도 조부모를 통해서 받으면 되는데 그런 게 자꾸 결핍되면은 안 되는 거죠. 범죄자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사랑을 못 받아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랑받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사랑을 받는데 받으면서도 모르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부모님들의 사랑을 알았습니까? 얼핏 알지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살아생전에는 잘 몰라요. 근데 돌아가시고 나면 마음이 미어지는 거죠. 그 사랑이 막 이제 아쉬운 거죠. 누가 그렇게 사랑해 줍니까? 부모님 빼놓고 세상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 사랑이 너무나 큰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그렇게 돼서 참 살아생전에는 잘 모르다가 돌아가시면 깨닫게 되는 부모님 사랑인데, 우리가 사랑을 잘 알기만 한다면 부모님께 더 잘 해드릴 것입니다. 살아생전에. 그래서 부모님 사랑을 잘 깨닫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사랑을 잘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고 또 순종하고 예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면 또 상급받고 칭찬받고 신앙이 굉장히 좋은 신앙이 되는 거예요. 사랑을 알면. 근데 모르니까 봉사도 억지로 하게 되고 이러면 힘들고 교회 와서도 지친다는 얘기밖에 안 하고, 왜 그래요? 예수님의 사랑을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절대 아무리 힘들어도 기쁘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 어떤 분들은 항상 즐겁게 기쁘게 봉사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들을 보면 그분들은 지금 뭘 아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이 사도 바울은 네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사랑이 어느 정도냐 하는 것을. 그래서 이게 19절 상반절에 나와 있는데 그 상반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라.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예, 아주 표현이 의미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너비. 너비라는 것은 이게 넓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가 어느 정도일까? 굉장히 넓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의 사랑의 넓이는 어떠한가? 그러니까 이거는 받아들이는 정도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얼만큼 사랑할 수 있는가, 어떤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가. 그냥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사랑한다면 이 사람의 사랑의 넓이는 어떻습니까? 넓이는 그리 넓은 게 아니겠죠. 그런데 나한테 사랑을 안 해줘도 심지어 미운 사람도 포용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사랑의 너비가 큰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떠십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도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고 저들의 죄를 사해 주소서 십자가상에서도 그러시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리고 제자들에게 원수도 사랑하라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자신을 배신하는 가룟 유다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예수님은 사랑하는 대상의 폭이 굉장히 넓었다. 결국은 전 인류를 사랑하신 것이죠. 전 세대를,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인류를 주님은 사랑하셨다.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그 모든 인류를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의 그 넓이가 얼마나 넓은가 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 넓이를 늘 깨달으면 예수님은 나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내가 비록 조금 잘못하고 그래도 예수님 여전히 어떨까요? 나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가 넓기 때문에 사랑하신다. 이런 우리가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길이죠, 길이. 길이라는 것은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사랑의 길이가 뭘까요? 내일까지만 사랑한다. 길이가 매우 짧죠. 그렇죠? 하룻밤에 풋사랑 아주 짧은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래도 부부의 연을 맺고 검은 머리 파풀이 될 때까지 사랑한다면 이게 사랑의 길이가 제법 긴 것이잖아요. 그런데 영원토록 사랑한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건 정말 그 길이가 무한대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무한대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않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다른 말로 한다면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계속되는 것입니다. 중간에 그만두면 사랑이 끊어지잖아요. 인간들끼리의 사랑은 그런 것이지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베소서 말고 우리 로마서 8장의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38절인가요? 예. 여기 보시면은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영원토록 계속되는지 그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 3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예, 영원토록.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죽을 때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을 때도 우리 아까 찬양했지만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요? 천국으로 인도하시네요. 그래서 우리가 죽어도 우리는 예수님 사랑 때문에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길이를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또 예수님의 사랑의 또 뭡니까? 높이. 그렇죠. 높이. 높다는 것은, 사랑이 높다 한다는 것은, 높이는 보통 누가 크냐를 말할 때 높다. 그렇죠. 그래서 제일 큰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높다, 가장 큰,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이 누구의 사랑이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랑은 뭘까요? 부모님 사랑이죠. 자기를 기준으로 보면 부모님만큼 큰 사랑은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은 더 크다. 그렇다면 사랑이 크다, 높다의 기준은 뭐겠습니까? 얼마나 희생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부모님의 사랑이 그렇게 높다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건 무엇입니까? 부모님의 희생이 끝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미시고 손발이 다닳도록 자신은 먹을 거 안 먹고 희생하면서 자녀를 돌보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그렇게 자기를 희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이 크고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희생이 얼마나 큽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사랑은 자기의 생명을 내어 주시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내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사랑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그 크신 사랑이다 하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깊이. 예수님의 사랑의 깊이, 깊이가 무엇일까요? 사랑의 깊이는 우리를 우리의 어디까지 사랑하느냐의 깊이로 봐야 되겠어요. 얕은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람들끼리 남녀 간의 얕은 사랑은 뭐만 봅니까? 외모만 보지 않습니까?
얕잖아요. 그 사람이 가진 것만 보죠. 뭐 좋은 자동차 가졌나? 좋은 집 가졌나? 재산 많이 가졌나? 얼굴이 잘생겼나? 여기까지 봐요. 그 얕은 사랑이에요. 그러다가 얕은 사랑은 그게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 예뻤는데 교통사고로 흉측하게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떠나겠죠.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그 사람이 가진 게 엄청난 것 같은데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렸다. 어떻게 합니까? 끝나는 거죠. 그렇죠? 요즘 막 남편이 무능하면 어떡합니까? 버려요. <laughs> 그래서 노숙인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버림받았어요. 네, 버림받았어요. 네, 그래서 그냥 버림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랑을 우리가 깊은 사랑이라 말할 수 없겠죠. 옅은 사랑. 겉만 보는 사랑. 그래도 조금 사랑하는 사람들은 뭘 봐요? 내면을 보죠. 그 영혼을 그래도 보잖아요. 내면. 마음을 보니까 겉에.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더라도 마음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마음을 사랑했기 때문에 오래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인간은 또 마음도 간사한지라 그게 서로 또 부딪히고 싸우고 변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까지 깊이 있는 사랑을 할 수 있겠는가? 인간이 드뭅니다. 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다 어디까지 사랑하십니까? 우리 영혼 깊숙한 곳까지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서를 읽어보면 보통은 그냥 아픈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고치는 걸로 끝나는 것 같잖아요. 우리 사람들은 고치면 끝. 예수님은 꼭 그것만 하시지 않잖아요. 그 영혼까지 구원하시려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선포하시고 계속 말씀하시고 그러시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전인격적으로 사랑하시면서 우리의 영혼까지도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깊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예수님의 사랑의 깊이를 나눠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깨닫는 게 우선 중요해요. 깨달아야 느끼기 시작하거든요. 삶에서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구나. 그렇죠. 그런 것들 우리가 체험하고 또 영적으로 체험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알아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또 예수님을 더욱 신뢰하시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